이곳은 아그라 포트라는 곳인데 16세기에 지어진 거고요. 그 타지마할을 지은 그 왕이 자기 아들에게 뺏겨가지고 왕의 자리를 여기 요새에 갇혀서 지냈대요. 죽을 때까지. 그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근데 되게 아이러니한 것은 이것을 지은 사람도 타지마할을 지었던 그 왕이라는 거. 여기에서 또 타지마할 보는데요. 근데 그 타지마할을 보면서 죽었다고 그럽니다. 이게 약간 너무 고난이던 게 삼각대도 못 들게 하고 오니까 지금 고프로를 또 어디다 맡기라는데 맡기는 것도 힘들고 그래서 이번에는 배에다가 숨겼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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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하기에는 갇혀 지내는 게 좀 불쌍하긴 하지만 제가 읽어보니까 이 안이 그냥 하나의 도시처럼 생각이 됐다고 그러던데 갇혀도 괜찮았을 것 같긴 해.
이거 욕조래.
도시니까. 헉, 이게? 엄청 크다. 와, 근데 또 디테일이 있어. 디테일. 뭐지 이게? 오, 오. 헉, 이게 되게 신기하다. 무슨 의미를 담고 있을까?
왠지 여기 우리
여기서 타지마할이, 오, 보인다. 그니까 그 왕이 여기에서 이렇게 바라봤겠구나. 좀 슬프긴 하다. 우와. 이렇게 되게 또 중앙을 잘 해놨네요. 아그라 포트라고. 좀 되게 진짜 관리는 엄청 안 돼. 안 됐어, 그치?
이게 근데 고인물이라 어떻게 말
막 저런 거 공사하다가 막 말았잖아? 저런 거?
그렇죠, 그렇죠.
아, 또 네 명이서? 오케이. 네 명이서.
다 한 명씩 번갈아 가면서.
혹시 나 찍어달라는 거 같은데. 아, South Korea. You are from India.
Oh, right. Oh, it's good.
네, 나마스테. Thank you. 한복도 안 입었는데, 그치? 봉긋한 그 모양이 너무 예쁘다. 여기서 이렇게 보니까. 저기가 저 문 있잖아요. 왕이 나와서 뭔가 이렇게 발표를 하거나 연설을 하는 그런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부하들 이쪽에 있고.
여기 뭘 들여다보고 있어서 한번 들여다볼게요. 이게 뭐야? 스텝, 이건 아니잖아. 아, 진짜?
이번에 이리 가자.
우와, 우물이다, 진짜. 사람들이 여기에 막 물 같은 거 집어넣었어. 사람들이 이렇게 다 보고 있어요. 여기 나갑니다. 정말 이거 줄 서고 이거 하는 게 너무 짐 빠져. 아, 또 엄청난 인파. 그 시세로 가야지 뭐.
어차피요.
지금 여기 인도 버거킹에 K 치킨버거가 있다 해서 한번 먹어보러 왔습니다. 진짜 이런 거 먹고 싶은데, 나 이런 거 진짜 너무 먹고 싶은데.
진짜 싸. 100원밖에 안.
아, 근데 배탈 날까봐.
왜? 일단은
이거야, Korean spicy paste. 이거. 맞네. 이거 엄청 많아. 이거 veggie 버거도 있다. 지금 또 블랙핑크 솔로 다음에 또 케이팝 나오는데 이하이 노래 나와요. <laughs> 근데 저 이거 처음 들어봐가지고 웃기다. 왜 케이팝을 틀어주지? 네, 지금 시킨 게 K치킨버거 세트랑 커피랑 탄산수 시켰는데 600 루피 나왔단 말이야. 근데 600 루피면 13,000원.
크게 다르진 않아.
그러면은 우리나라 버거킹이랑 다를 게 없어요. 왜냐면 버거킹에서 맨날 쿠폰 뿌리고 막 이러니까. 이제 다음 일정은 그다음에 3시에 아그라에서 이제 우다이푸르로 넘어가는 기차를 타야 됩니다. 3시 기차인데 12시에 내려요. 9시간, 장장 9시간. 그냥 제가 이제 기차에서 배탈이 날까봐 무서워서 좀 음식을 조절을 했어요. 제가 23년에 큰 수술을 했어요. 그래서 그 이후로 조금만 뭐가 이상해도 막 바로 배탈 나고 좀 엄청 장이 예민해졌어가지고 나는 기차는 화장실이라도 있지 버스는 거기 화장실 있다고 해도 솔직히 저 가기 싫거든요. 그래서 좀 무섭습니다. 오늘 탈 기차는 그래도 앉아서 가는 거고 KTX처럼 좀 좋은 기차처럼 보였어요. 구글에 쳤을 때. 근데 또 사진은 다를 수 있으니까 이따 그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왔습니다. 아, 냄새 진짜 좋아. 맛있겠다. 이거 열어보자.
응.
이게 그 K치킨 버거. 아, K치킨 아니고 탄두리잖아.
응, 그냥 탄두리 치킨 먹어.
귀엽네. 냄새만 한번 맡아볼게요. 진짜, 진짜 그냥 탄두리네.
그냥 똑같은 냄새가 나. 그 커리 냄새가 나.
그니까. 그니까.
그 맛이지.
맞아. 맛있는데, 왜냐면 이거는 우리나라 조합 엄청 좋을 것 같은데?
인도 음식점 가고 싶을 때 이거 먹으면.
맞아. 간단하게 이거 먹으면 진짜 그냥 풀릴 것 같은데?
다시 아그라역에 왔습니다. 오늘도 사람 정말 많고, 그리고 오늘은 또 주말이라 그런지 더 사람이 많은 느낌이에요. 길거리에 정말 거의 남자, 90%가 남자야. 오늘 열차는 인도의 KTX라고 불리는 반데바라트라는 거고, 인도에서도 초고속 브랜드 열차라고 합니다. 아, 사람이 정말 많아. 여기 기차가 와 있는데 완전 좋아 보이는데? 진짜
아, 20982. 어, 맞아, 맞아, 맞아.
이거야.
가가지고.
얼마나 했는지 봐봐. 20.
Yes.
Delicious, okay.
아, 오케이.
How much? How much?
Spicy. Spicy, okay.
아, spicy. How much? How much?
20 rupees. 20 rupees.
20, 20. Okay, okay, okay. And this one, this one.
Water.
이거.
This one?
한번 먹어볼래. 초코칩. 아, 뻥치고 있어. 나 현지인이 사는 거 다 봤는데, 20.
근데 돈이 없어, 문제는. Yeah, this is right.
맞아? 진짜 어이없네. 일부러 확인하고 산 건데.
수 있어. 어, 좋은 냄새 나.
진짜?
좋은 냄새.
그러네. 우리나라랑 똑같아. KTX야, 완전.
더 좋아, 더 좋아.
진짜 좋아. 이거 완전 KTX고요. 진짜 쾌적하고. 이게 우다이푸르까지, 종착지가 우다이푸르. 고, 여기 콘센트도 있어요. 콘센트. 똑같아, 똑같아. 이거. 화면도 나오고. 오, 자동문이야, 자동문. 네, 자동문이고요. 이거 이건가 봐. 기내식. 이 정도 눕힐 수 있나 보다. 여기 이렇게 눕혀서 가야겠네. 이렇게 발받침도 있습니다. 네, 제 키가 <laughs> 162인데, 네, 여기 이렇게 다 앉았습니다. 이거 시트는 비슷하잖아, KTX랑.
KTX랑?
근데 조금 1등석 치고 조금 좀 부족한 게 이게 시트가 없어, 시트가.
어.
갑자기 이거 확인해보니 물 주셨습니다. 되게 좋은 점이 물을 여기다가 보이나요? 여기다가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네. 야, 우리 거 나왔어. 어머, 우리 거야? 어떡해. 아, 오케이. 호가 다냐바드.
다녀봐.
이거 안 써 있었는데?
<laughs>
그치, 이거 안 써 있으면 왜 나왔어? 아니, 분명히 거기 그 어플에서는 음식 가지고 타라고 왜 안 나온다 그랬는데 나오네. 1등석은 다르네. 뭐 엄청 많네. 간식을 근데 우리 너무 많이 샀다.
엄청 젠틀하게 표검사를 하시는데? 뭐가 또 나왔어, 또 나왔어. 어머, 어머. 이거 짜이? 짜이요?
Yes, yes. Hot water.
오케이. Hot water에 해 먹으라고 이렇게.
짱
이건 뭘까? 여기 기름에 쫄아 있는 게 보이는데 궁금한데? 오, 아, 감자가 들어있는 <laughs> 이것도 뭔가 그 카레가 섞여 있는 튀김이야. 감자 카레 가루를 묻혀가지고 <laughs> 튀긴 거야, 이거. 감자를 넣고.
카레 향.
근데 나 이, 아니야? 나 이 하나. 아, 오케이. 엄청 흔들려요, 지금. 이게 근데 우리나라 열차는
안
흔들리지가 않아.
아, 이게 자기 부상 열차와 아닌 거의 차이인가 혹시?
내 생각에는 이 레일이 좀 부족한 거 아닐까? 무궁화호 같은 느낌? 무궁화호 내가 <laughs> 최근에 탔는데 약간 이렇게 흔들렸는데 이거 너무, 너무 심한데?
이 정도는 아니야.
엄청 흔들려.
무궁화호 이 정도 아니야.
보이시죠? 이거 이렇게 흔들리는 게 나 엄청 흔들려. 나는 내 생각에 이거 다 채식 같아, 채식.
이건 표시였어.
어디? 아, 진짜? 아, 그러네. 이것도 뭐지? 비건. <gasps> 이것도 비건. 와, 너무 신기하다. 비건.
이것도 그건
오, 비건. 비건. 아, 너무 신기하다. 비건. 비건. 헐, 대박. 신기하네. 과일 말린 거에 아몬드가 들어간 것 같아요. 조각난 것 같이 생겼어. 와. 근데 엄청 씹히는 게 되게 식감이 엄청 독특한데 설탕 같게 막 씹히는데 그게 견과류 가루. 근데 맛있네, 고소하고. 응. 다음. 이게 정체가 되게 궁금해요. 칼로리가 엄청 높은 이 과자. 뜯어볼게요. 이런 생긴 거는 진한 색의 고래밥? 근데 안이 안 비었어. 튀긴 건가 봐. 기름이 되게 많고 고래밥인데 고래밥 안에 비지 않고 꽉 차 있는 거? 근데 향신료 맛이 난다. Dry fruit mix라고 써있거든요. 한번 먹어볼게요. 헉?
그렇지.
이거는 무화과 아니야?
말린
근데 기본적으로 너무 달아. 다음 것 이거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생긴 거는 진짜 그냥 에너지바. 우리가 아는 딱 보면 뭔지 알겠죠?
Is it delicious?
Yeah.
아, 진짜? 아, veggie soup. 이렇게 해준대요. 여기는 직접. What is it?
Amul butter.
Almond butter. 아, 진짜. And putting the in this.
Mix veg.
아, mix veg with it.
Pepper, salt,
아, and almond butter.
Amul butter.
Yes. 오, 오. 아, 이렇게. 아, 약간 냄새가 곰국 같고 생긴 것도 엄청 곰국 같아요. 완전 완전 곰국. 사리곰탕. 사리곰탕 맛이야. 짭짤하고 맛있다. 진짜, 진짜 괜찮다. 왜 이 모델이 이런 표정을 지었는지 알 것 같은 그런 맛. 지금 시각은 7시 24분입니다. 이 열차가 11시 55분에 도착을 하니까 온 거보다 더 가야 된다. 근데 아까 제가 스프를 먹었잖아요? 근데 좀 이상한 게 앞에 있는 사람만 주고 저한테도 스프 먹을 거냐고 한번 물어봤고, 근데 여기 옆에 앞에 막 다 안 줬어요. 그냥 저만 줬어요. 그래서 이게 뭔가 추가 비용이 있는 건지 특이하고, 그리고 하나 더 특이한 거는 갑자기 열차가 이 방향으로 가고 있었단 말이야. 우린 순방향이었어. 근데 갑자기 반대 방향으로 가. 여기에 탄 사람들은 아마 다 엄청난 부자지 않을까? <laughs> 저 애기가 계속 쳐다봤어요. 이렇게 돌려서 갈 수 있어. 만국 공통인가 봐. 책상에 엎드려서 자는 거. 여기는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우리 거 나왔어, 나왔어. 다냐바드. 우와. 이건 치킨이고, 이거는 밥이네, 밥.
뭐 이렇게 많이.
아, 이건 뭐지? 요거트인가? 패스, 패스. 아, 이거 그거네. 밥 먹고 입 헹구는 거, 민트. 오, 여기 인도에서 처음 이렇게 꾸덕한 요거트를 보는데 좀 특이한 게 다 veggie면서 요거트가 있는 게 좀 특이하긴 해. 버터도 아까 막 아몬드 버터였는데 왜 이거는 이렇게 주는 건지. 아, 그러네. 치킨 있네. <laughs> 이거는 이번에는 non-veg네. 전혀 달지 않은 요거트 맛있다. 이건 치킨에 뼈가 있는 건가? 약간 이거는 똠양꿍 비슷한 느낌? 맛있어. 감자랑 그다음에 당근 들어있는 거예요, 당근. 이 달이 맛있어요, 달. 근데 이게 지금 반 정도 왔는데 세 번째 뭐 주는 거거든요? 처음에 간식 같은 거 줬고 그다음에 에피타이저로 스프를 줬으니까 메인이고 그다음에 후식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이제 넷플릭스 보려고 다 끼고 했는데 또 와가지고 후식, 진짜 후식을 주셨어요. 후식은 아이스크림입니다. 진짜 이거 정말 1등급 서비스인데? Made from milk라고 써있어요. 우유 맛인가 봐요. 실방.
진짜 맛있지.
너무 맛있어. 그냥 이거 투게더 맛이야. 그리고 서비스도 엄청 좋아요. 약간 바로바로 막 치워주시고 막 조금만 뭐 흘려도 막 바로 이렇게 닦고 그런 서비스가 좋고, 그리고 제가 듣기로는 화장실은 저 아직 안 가봤는데 화장실이 기내식 화장실이랑 비슷한 구조를 가지고 있대요. 배출이 바로바로 된다고 들었어요. 저는 좀 약간 안타까운 게 약간 에어컨이 없는 칸이 있는 거잖아. 이게 약간 진짜 설국열차처럼 꼬리칸은 열악하고 엄청 좁고 막 이런 건데 이게 너무 그 카스트 제도랑 비슷하고 우리나라는 그래도 우등석만 있는 거잖아. 에어컨 같은 거는 기본적으로 그냥 다 같이 해주는 건데 에어컨 안 나오고 네, 엄청 자본주의가 심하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갑자기 도착 시간 30분이나 남았는데 갑자기 내리래요. 여기 다 왔대요. 알 수가 없어. <laughs> 그래서 갑자기 종착역에서 막 정리합니다. 우다이푸르? 우다이푸르? 정말 당황스럽습니다. 웃긴 게 어플에서도 시간이 엄청 정확하게 나와 있었는데 그냥 30분 일찍 도착했어요. 이제 출구로 나가서 호텔로 가야겠다. 아, 여기 염소 묶여 있어요, 염소. 그리고 우다이푸르 역 앞인데 여기는 되게 작고 밤이라 그런지 적어. 사람들이 한산.
갑자기 이렇게 한밤중에 어디로 가고 있는 소 집으로 가나 봐. 어디 가는 거지?
차가는지 모르겠지.
왜 이렇게 어딜 갔다가 가는 거야 얘는? 지 혼자 지금 뭐 산책 갔다가 가는 건가? 늦은 밤에 도착을 했습니다. 숙소에 잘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그리고 200년 된 숙소라고 해요. 너무너무 피곤해. 사실 뭐 다른 여행에 비하면 이게 짧은 기차 시간일 수 있는데 저는 태어나서 타본 긴 시간의 기차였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엄청 편하게 왔어요. 그러면 내일은 다시 우다이푸르 여행기로 여행을 해보겠습니다.